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옹지마, 변방 늙은이의 말이라는 뜻이지요. 인생의 길흉화복은 예측할 수 없다는 고사성어인 것입니다. 이 새옹지마의 유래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중국 북쪽 변방에 한 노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키우던 말이 있었는데 어느 날 국경을 넘어서 오랑캐 지역으로 이 말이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낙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한 필의 준말을 이끌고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만 그 노인의 아들이 그 말을 타다가 그만 낙상해서 다리가 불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낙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 그 나라에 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다 차출됐어요. 그런데 그 아들은 다리가 다친 나머지 착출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청년들이 다 죽어나갔는데 아들은 살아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인이 기뻐했다. 새옹지마의 유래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굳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지요. 좋은 일과 굳은 일이 교차해서 나타나는 것이 그게 바로 인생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홍해, 마라, 그리고 엘림이 상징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홍해, 이것은 큰 성공과 기쁨을 상징해요. 죽을 위기에서 그들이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니 은혜의 시간과 장소, 그곳이 바로 홍해입니다. 반면 마라는 쓴 물이지요. 고난과 또 고통을 상징합니다. 인생의 고난이지요. 질병, 실패, 이혼, 죽음, 이와 같은 고난의 장소와 시간, 그게 바로 마라입니다. 반면 엘림은 안식과 기쁨을 상징하지요. 다시금 기쁨이 회복되는 거예요. 치유와 회복의 장소, 그곳이 바로 엘림입니다. 이와 같이 홍해, 마라, 그리고 엘림은 우리가 인생길에 만나는 각각의 지점, 그것을 의미하고 상징합니다. 중요한 것은 각각의 경우에 대한 정당한 태도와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마라 그리고 엘림을 이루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살펴봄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교훈은 홍해 뒤에는 종종 마라가 뒤따라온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홍해가 상징하는 것은 큰 성공이에요. 반면 마라가 상징하는 것은 큰 실패입니다. 3일 전에 그들은 큰 성공을 경험합니다. 홍해를 건넜어요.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지 몰라요. 그 뒤에서 바로의 군대가 쫓아왔잖아요. 애굽의 막강한 군대가 쫓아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로 홍해가 갈라지고 그들은 무사히 그 홍해를 건널 수 있었습니다. 큰 성공과 기쁨의 현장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멸할 수 없고 우리는 절대로 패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불과 3일 후에 그들은 마라를 만났어요. 그리고 불평하고 투덜거렸습니다. 이처럼 인생의 가장 큰 성공 뒤에 때때로 실패가 뒤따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정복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지요. 그들이 요단강 건너 첫 번째 만난 곳은 여리고성이었습니다. 철옹성이었어요. 도무지 무너뜨릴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막강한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6바퀴 돈, 매일 한 바퀴씩 6일을 돈 다음 마지막 7일째 7바퀴를 돌고 크게 외치자 그 철옹성이 무너져 내렸어요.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가장 큰 적을 물리쳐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만난 장소는 아이성이라는 아주 작은 성이었어요. 그런데 그 아이성 전투에서는 패하고 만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이에요. 신약에 와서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과 몇 분 사이에 천국과 지옥을 오르내리게 됩니다. 마태복음 16장을 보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있었던 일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질문하세요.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때 시몬 베드로가 나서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 시몬 베드로를 칭찬하며 축복하세요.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라. 놀라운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불과 몇 분 지나지 않아 예수님은 그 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 왜 종종 성공 뒤에 이와 같은 실패가 뒤따라오는 것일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심에는 교만이 있습니다. 우리는 큰 위기 때에 누구를 의지해야 될지를 분명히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지요. 하나님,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는 그 위기를 넉넉하게 이겨내는 것입니다. 문제는 성공 뒤에나 혹은 작은 문제들 앞에서는 다를 때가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어요. 하나님 간섭하지 마십시오. No touch. 제 일에 상관하지 마세요. 제 뜻대로 하겠습니다. 인간의 자신감과 교만이 실패를 불러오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잘 나갈 때 오히려 조심해야 돼요. 큰 성공을 경험했을 때 오히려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말씀하고 있겠습니까? 오죽하면 바울 사도가 선줄로 생각했거든 넘어질까 조심해라 라고 권면하고 있겠습니까? 삶의 큰 성공 뒤에 때때로 실패가 뒤따라올 수 있다는 것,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마라를 어떻게 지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라에 대한 태도와 자세, 우리의 반응이 중요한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홍해의 성공을 맛본 후 이들이 당도한 곳은 마라입니다. 22절 23절을 보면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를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홍해의 영광과 기쁨도 잠시. 그들은 사흘 동안 먹을 물이 없었어요.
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흘 뒤에 한 샘을 발견했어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그 물을 막상 먹으려 보니 써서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 이 마라라는 단어의 뜻은 쓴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통의 장소입니다. 고난의 시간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장소에서 두 부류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이지요. 이들은 지금 같은 장소에 당도했습니다. 같은 장소에 머물러 있어요. 그런데 전혀 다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어떨까요? 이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24절을 보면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원망하였다, 불평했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들이 왜 원망했을까? 몇 가지를 좀 생각해 보면 먼저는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력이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홍해의 영광을 경험한 지가 오래 지나지도 않았어요. 불과 3일 전이었습니다. 그들은 불과 3일 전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영광을 경험했어요. 근데 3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지금 그들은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볼 때 이들이 원망과 불평의 이유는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문제만일까요? 우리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사람들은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그러지요. 빨리 잊어버린답니다. 듣는 것의 95%를 72시간 내에 잊어버린다고 그래요. 아마도 지금 열심히들 듣고 계시는데 3일 후에 제가 물어보면은 설교 제목도 기억하지 못하실 거예요. 특별히 무엇을 잘 잊어버릴까요? 은혜를 잘 잊어버립니다. 오죽하면 옛말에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는 말이 있겠어요. 우리는 은혜는 너무 쉽게 잊어버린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하는 이유, 은혜에 대한 망각 때문인 것입니다. 또 왜 그들이 원망하고 있을까요? 왜 불평하고 있을까요? 기대에 대한 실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샘을 발견했잖아요. 오아시스를 발견한 것입니다. 근데 그 물이 쓴물인 거예요. 먹을 수 있으리라 생각을 했는데 먹지 못하는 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기대가 충족되지 못해 실망하고 낭망하게 된 것입니다. 기대에 대한 실망인 것이지요.
요란한 광고를 보고 영화 보러 갔다 실망한 적이 있어요. TV에서 대대적으로 참 재밌고 좋은 영화라고 선전해서 가봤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 가지고 실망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교회 부임해서 TV 보는 중에 안성에 돈가스 잘하는 집이 있다고 TV에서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대를 가지고 갔는데 실망했습니다. 그렇게 맛이 좋지 않아 가지고 실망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뭐 그저 가벼운 정도의 실망입니다. 그런데 인생을 살다 보면은 실망이 클 때가 있어요. 대부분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실망입니다. 사람들에 대한 기대가 무너질 때 그런 것이지요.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 마음에 상처를 주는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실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실망들이 원망과 불평을 가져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습니다. 사실 그 마라, 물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그 배후에는 모세에 대한 기대, 그 기대가 무너졌기 때문에 실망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대한 실망 때문에 지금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는 달랐습니다. 사실 모세도 충분히 불평하고 원망하고 책임 전가할 수 있었어요. 모세도 사람인지라 어찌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모세는 사람에게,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평하지 않았어요. 불평할 수 있었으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환경에 대해서 원망할 수 있었지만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책임 전가할 수 있었지만 책임 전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모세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가고 있어요. 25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부르짖었다는 것이 뭐예요? 우리 식으로 말하면 기도했다는 거지요. 하나님께 문제를 가지고 간 거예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것입니다. 도움을 구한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의 극명한 차이점이었습니다. 그래요, 그들은 지금 같은 마라에 있어요. 다른 장소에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시간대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같은 고통의 장소, 고난의 시간 가운데 머물러 있어요. 그런데 전혀 다른 태도와 자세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환경과 상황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것에 대한 반응과 태도입니다. 모세의 차이는 태도의 차이, 믿음의 차이였습니다.
이처럼 모세는 실망스러운 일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발견케 하셨습니다. 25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물이 달게 되었다. 쓴 물이 단물로 변화되었다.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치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져 곤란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게 하셨던 것처럼 그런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이처럼 모세는 문제 상황에서 원망, 불평, 책임 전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마라, 고통의 시간, 고난의 장소에서 우리의 태도가 중요해요. 여러분, 원망한다고 불평한다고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지 않아요. 실망한다고 상황과 환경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책임 전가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께 맡기는 게 지혜입니다. 그럴 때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라의 상황, 문제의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우리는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말씀의 교훈은 마라 가까이에는 엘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마라를 떠나게 되지요. 그리고 당도한 곳이 엘림입니다. 27절을 보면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이처럼 마라 다음에 만난 곳이 엘림이었어요. 거기에는 엄청난 오아시스가 있었다는 거예요. 물샘이 12이고 또 종려나무가 70그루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오아시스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 엘림을 성지순례 때 가본 적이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마라에서 엘림까지의 거리예요. 여러분, 마라에서 엘림까지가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요? 불과 8km입니다. 20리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그 실망의 장소 마라에서 그 기쁨의 장소 엘림까지의 거리가 불과 20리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조금만 더 걸으면 그 오아시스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난리 법석을 치루었다는 거예요. 오아시스가 지척에 있는 것들도 모르고 그들은 마라에서 모세를 비난하고 원망하고 모욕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던 거예요. 제가 그래서 비행기가 안데스 산맥에 추락한 그 이야기를 기록한 책을 읽은 적이 있어요. 실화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고 생존자가 남았어요. 구조대가 올 것을 기대하면서 기다렸지만 오지 않는 거예요. 음식도 다 떨어져서 결국 그 죽은 사람들의 인육을 먹었다는 그런 기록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구조대가 당도했어요. 생존자들이 무사히 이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생존자들이 깨달은 것은 그 추락한 장소에서 그 호텔까지 불과 10km밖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얼마든지 걸어서 내려오면 내려올 수 있는 거리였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르고 그곳에서 그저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망스러운 일이 있어도 너무 빨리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바로 그거예요. 마라 가까이에는 엘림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 실망의 장소에서 기쁨의 장소로 옮겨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마라에서 엘림으로 옮겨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엘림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우리에게 그 엘림의 위치를 미리 가르쳐 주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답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계속 발을 내딛는 거예요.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실망의 때에 포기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엘림에 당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전투와 전쟁의 개념이 좀 다르지요. 우리 남성들은 군대 다녀왔기 때문에 그 개념의 차이를 좀 아실 거예요. 전투는 지역적인 개념이죠. 전쟁은 보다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전투에서는 지지만 전쟁에서는 이길 수 있어요.
반면 전투에서는 이기지만 전쟁에서는 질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많은 전투들이 있어요. 수많은 전투들이 있습니다. 그 전투에서 매번 이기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경험이지요. 질 때가 많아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큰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 다시금 일어나는 것, 끝까지 달려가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발걸음을 내딛었어요. 결국에는 엘림의 회복의 장소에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지금 실망하고 계십니까? 경제적인 문제입니까? 질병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자녀의 문제, 남편의 문제, 아내의 문제입니까? 그 문제 때문에 여러분 혹시 기도하고 싶지 않고 성경 읽기도 꺼려지고 교회 가고 싶은 마음도 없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오히려 그때 그 마라의 쓴물 가까이에 엘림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마라를 지나 엘림 회복의 기쁨을 경험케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여정에는 홍해도 있고 마라도 있고 그리고 엘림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느 때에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성공 때 교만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마라 때에, 실패 때에 낙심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특별히 마라의 장소, 마라의 시간에서는 더욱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신 해결책으로 우리는 그 마라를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라에 대한 해결책이 무엇이었죠? 나무였습니다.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해결책도 나무입니다. 그 나무가 상징하는 것은 십자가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가 우리 인생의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갈보리산 위에 나무 하나를 세우시고 그 위에 예수님을 달려 죽게 하셨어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헌신입니다. 그 피 흘리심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들은 해결이 되었습니다. 구원의 문제뿐 아니라 다른 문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생명만 아니라 더 풍성한 삶을 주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라의 쓴물 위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나무를 드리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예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실망까지도 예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가운데 그런 은혜 또 그런 믿음과 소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인생의 유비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생은 홍해만 있는 것도 아니고 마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것이 교차하며 나타나는 것임을 일깨워 주셨고, 또 그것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너희 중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하라 말씀하여 주셨으므로 고난의 때에 기도하게 하시고 또 성공했을 때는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탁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